우리 아주 잘할 것 같은데요, 친구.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혹시 몰랐다면 말이죠. 여기 나오려면 우승을 해야 해요. 행운을 빌어요.
죽어가는 얼굴을 똑똑히 봐주마.
오, 이거 갈만하죠?
여기 착륙하자. <laughs> 애는 썼지만 결국 죽었군.
인정하시죠? 오, 지붕이. 지붕, 지붕, 지붕.
애는 썼지만 결국 죽었군.
네.
고고고, 무브, 무브, 무브.
<laughs> 애는 썼지. 가자. 꽉 잡아.
깎아윤 무브. 지붕이야말로 따발총을 들어야 되는 캐릭터더라고. 정조준을 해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너는 왜 따발총 안 들어?
이번에 한번만 플랫라인 써보려고 이번 판.
어허.
얘 암실드가 되게 좋은 게 자리야 방벽이랑 비슷하게 암실드 네그드보다 더 높은 데미지를 받아도 그 피해까지 막아버린다고 생각해서 자리야 그 방벽으로 디바궁 막는 거 마냥.
근데 어차피 샷건은 못 막잖아.
Grapple 사용 중.
사람 있어!
사람 있네? 뭐야?
장전 중.
엄마 다운.
해치웠다.
어? 아니 사람이 왜 있어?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어요.
나 너무 아파. 누가 주사기 좀 줄 사람.
됐다.
목표와 마주쳤어요.
이걸로
엄 쉴드.
주사기 좀 줄 사람.
채워. 주사, 주사기 하나 떨굴게.
주사기 있다.
내가
출동하고 있어요, 친구들.
파란갑바다. 파란갑바 엘스타네. 나
저 당했어요.
헤드 백이십!
어이, 공격받는 중이야.
바로 죽었다.
두 명이야.
한 군데를 다 해치웠어. 역시 이렇게 깔끔해야지.
뭘로 때렸는데 헤드가 백이십이 떴어?
트리플 테이크.
오, 트리플 테이크.
하하하. 금고 열쇠는 내가 챙겼어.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수리 중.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친구들.
여기, 여기 샷건 강화 파츠 여기 있어. 쇼크다.
여기서 나타난 것들이 깜짝 놀랐네.
여기 이브이에이 에이시아. 점프. 가자.
네,
오!
여기 보급
오!
레벨 일이야. 여기 피스키퍼예요. 여기 알 삼공일이 있어요.
이거 누가 쓰세요? 전 이거 잘 못 써요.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음,
이건 됐어.
어, 하빈.
피 채울 거 좀 있냐? 나 주사기 같은 거.
아, 내가 줄게. 나는, 난 그냥 차니까.
주사기만?
네.
주사기 나도 좀 있어.
여기 주사기예요.
수유리가 두 개 줬어.
왜? 치료 중이야. 잠깐만.
보러 가죠?
그럽시다.
놀아보자.
인간적으로 주사기 너무 오래 걸려.
다 먹었네, 여기는.
봐, 누군가 우리 안전 이쪽에 열린 보급품 상자다. 살펴봐.
안, 안 흔들러.
밑에는 안 먹었네.
차 온다. 다 먹었겠지?
여기 알 구구야. 이 녀석은 나만큼 빨라.
다 먹었, 안 먹었네. 플랫라인 보면 말 좀.
여기 플랫라인이야.
어, 뭐야, 정식이야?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행이네요. 우리 벌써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얼마나 좋은지.
레벨 이예요. 준비하시고 뛰세요.
넉다운 쉴드 여기 있어. 레벨 이야.
플랫라인이 위에 또 있네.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 있어요. 레벨 일이 있어요.
플랫라인은 어떤 사이트가 좋나요? 이배율?
둘, 둘 다 좋은데, 일단 처음에는 일 배율을 쓰길 바래요.
반동이 세서?
의외로 홀로스코프도 나쁘지 않아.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음. 야, 저거 떨어지네. 어떻게 금고 앞에 그쪽에 하베스트.
어,
조금 불안하다잉.
그러게.
놀아보자. 여기 피스키퍼예요.
Ultimate skill 촉진제 여기 있어.
금고 영업 시작이다, 형제들.
와, 왜 이렇게 가난한 거야?
헬멧 여기 있어. 레벨 삼이야.
여기 넉다운 쉴드예요.
너프됐나봐.
레벨 사예요.
어허.
넉다운 나 이미 있어. 넉다운 들어라. 나 이미 있다.
넉다운 쉴드 여기 있어. 레벨 사야.
일로 갈 이유가 없잖아.
그렇죠?
어, 저 안으로 가야 돼.
응.
이쪽으로 가보자.
아, 이거 먹으려고? 먹어.
응? 아니야, 됐어. 나 이미 네 개 있는데 하나 더 챙길까 해서.
피닉스 키트. 헬멧.
방금 헬멧?
민구야, 헬멧 껴라.
여기 헬멧이야. 레벨 사야.
오케이.
여기 보라 헬멧 남아요.
여기 헬멧이야. 레벨 삼이야.
어허.
저기 싸운다.
형성.
좀 엄폐 가능한 데서 구경할까요?
오케이.
알 삼공일 여기 있어.
저 절벽에서 계곡에서 싸우는 거야?
아니다. 하, 그냥
나?
여기네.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저쪽에 적이
사람 간다.
장전 중! 야, 당했어.
아,
오, 제대로 맞았어.
아,
제 명중이 향상되고 있어요.
바로 죽었네?
챔피언 정말 잘했어.
챔피언이라는데.
어, 챔피언이었지. 혼자 있었어. 일단 살리자. 제일 가까운 데가
조심해. 이쪽을 살펴보자.
이게 소연님 건가? 아니지.
일단 살리러 가자.
이야.
이쪽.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어.
절벽 싸움 끝났나 보다. 조용해졌어.
뭔가 일로 붙을 것 같은데 그러면.
사 분대 열 명 아래로.
아, 어떡하지? 먹을 게 없는데.
다시 하베스터로.
여기 에바랑 핑크색
끝내주는 경험이었어.
발소리?
좋아.
어, 여기서 썼다.
아닌가?
적 확인.
여기 발소리.
저기겠지. 치킨 배달한 건 아닐 테니까.
아, 총알이 없는데.
공격당하고 있어요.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큰일 났네.
경탄은 많은데.
<laughs> 총알 없어.
링은 요 앞이야. 남은 시간 삼십 초.
<laughs>
프라울러 총알 내가 좀 줄게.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일로 갈게.
난 너한테까지 못 가.
어, 짚라인.
애매하면 죽어 일단.
총알 줘봐.
저 빨리 간다.
공습 요청한다.
아니, 딴 데 가서
놈들이 오고 있어요.
다른 사람 가는데? 집 안으로 들어갈래 일단?
빼야겠다.
어, 어쩔 수 없어. 일단 내가 여기 줄게 안에서.
아니야, 아니야. 너가 주는 걸로 안 돼.
백육십팔 줄게.
링이 움직인다. 빨리 가야 해.
잠깐만.
가서 싸워서 얻어야지.
빨리 빨리 빨리.
한 명 더.
수류탄
사격 중이다.
이걸로 셋. 한 군데 처치 끝.
좀 적과 조우했다.
야, 장판 깨지는 거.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중.
다운.
사용 중.
쉴드 장전 중.
채우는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하나 더 다운. 네, 레이스. 나이스.
두 군데.
한 팀을 다 해치웠네. 멋진 걸.
우리 들어가야 된다, 바로.
이제 한 군데밖에 안 남았어요.
배터리만 좀 챙기고 가야겠다. 이거 아파.
빨리 빨리 빨리.
가야겠다.
엄청나게 아파.
짚라인 설치.
와, 그거 있는 사람?
중이야.
채울 거?
나 있어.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데미지
<laughs> 나 아무것도 없어. <laughs> 그냥 급하게 만들야.
여기 여기 실드 배터리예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가볼게 한번.
아, 아래구나.
오, 금방, 금방 오네.
점프 패드 던져.
여기 배터리
배터리는 마음에 들어.
아,
잠깐만.
우리가 내려가자.
올라갈 수 있어.
더 드세요, 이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이야.
경량 조금 있으신 분 있어요?
저 다 드릴게요, 이거.
조금만 감사합니다.
아, 이거 셀도 다 갖고 가세요.
열발전,
꿈이니까 배터리로 하면 돼요.
열발전소 안에 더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
아, 경량 탄약 여기 있어. 아, 경량 탄약 여기 있어.
더 빨리 간다. 빨리 준비해. 일 분밖에 없어.
네, 열발전소 안쪽이구나.
우린 바로 저기야.
음, 그럴 것 같아. 들어가자.
여기 경량 탄약이 있어요.
오 분대라 뭐.
링이 멀진 않아.
다들 싸울 만큼 있지? 음. 혼자 남은 떨거지이기를.
<laughs>
가까워. 삼십 초 남았다.
네, 아까 우리 그거 할 때도 네 분대일 때 저기라서
맞아요.
사람이 좀 없었어.
열 명 이하였어.
실드 배터리 여기 있어.
두 명일 확률.
배터리 필요한 사람? 난 세 개 있어.
내가 쓸.
어, 나도 세 개 있어.
링 축소까지 십 초.
여기부터 일단 안쪽이고. 같이 다니자 이거. 따로 다니다가 차례차례 죽는 게 제일 안 좋은 걸리고.
맞아, 맞아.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저기 케어 패키지도 안 먹었네.
패키지도 안 먹었네. 나 혼자인가?
여기 숨어 있나 보네요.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일단 가서 다음원도 좀 조사해보고 케어 패키지도 좀 먹고.
여기 소리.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그리고 저거 누가 먹었어.
그레이버 여기 있어.
그래 이거 들어가 보자.
어, 집 안에 있나?
집안에 들어가 보자.
아크스타 공격.
어디야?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먹었거든? 누가?
여기 프라울러 에스엠지야.
크레이버 있어 소연아.
알았어.
케어 패키지.
여기 케어 패키지다.
여기 먹자. 가까운 데고 가운데고 조사도 가능하고 그
저쪽 좀 살펴보자.
그래, 그래.
그것도 나와.
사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집에 없나?
없나?
다음 원.
조사.
디보션.
디보션 여기 있어.
저기.
누군가 있었어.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위에? 아, 그러네.
잠깐만, 모른 척 해봐, 모른 척 해봐.
음, 음, 음,
아, 그래서 소리가 나서 저기가 소리 났구나. 그래서
음. 음. 왓슨 이따가 사라졌거든?
다음 링 위치를 파악했어요. 집중해주세요. 발사!
들어간다는구나.
두 명, 두 명 이상, 두 명 이상.
두 명 이상이라는데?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그냥 한 명 헤드라며.
네, 한 명 헤드.
가는 중.
어이, 공격받는 중이야.
한 명 기절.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저
백십이.
끝.
나이스.
나이스.
에헤. 이 새끼들이 여기서 존버를 했군.
<laughs> 모를 줄 알았나 봐.
소리가 들렸는데
네.
<laughs>
못 아, 근데 어차피 여기 다음 번 바깥이라.
그러게. <laughs>
<laughs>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니, 어, 그래서 저기서 어, 소리가 들렸던 거야.
얘네는 우리보다 더 초식동물들 같은데 하는 게?
<laughs> 진짜.
그러게.
엄청난 초식동물.